자, 다시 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1번 물어봤던 건 뭐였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얘기하고 있었고, 자, 그래서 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for와 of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of는 뭐 할 때 쓴다고요?
5분은
네.
5는 적었는데.
Of 여기 적었잖아요. 성격 주관적 판단이다. 적어. 응. 그래서 여기 봤을 때 2번 kind만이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of를 사용할 것이다. 도훈이 맞췄습니까? 네. 자, 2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자, 다음 중 보기에 밑줄 친 부분과 쓰임이 같은 것을 물어보세요 라고 했었는데, 자, to부정사의 쓰임을 물어보는 것은 우리가 중2 때도 계속 하던 거 기억나세요? 근데 이제 중3 때까지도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지? 자, to부정사는 세 가지의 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훈 한번 얘기해 볼까요? 하나만 얘기해봐. 세 가지 용법 중에. 몰라? 자, 윤성이 얘기해 보세요.
to부정사요.
네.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네. 네. 아주 잘했어요. 여기다 적어보자. to부정사는 세 가지 용법이 있는데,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럼 그 품사가 어떤 것을 지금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건데요. 자, 앞에 하나씩 보자. I was surprised. 나는 놀랐습니다. 나는 놀랐습니다. 자, to see a snake. 자, 해석상 지금 뭐 하고 있어? 뱀을 봤다라고 얘기하고 있지. 뱀을 봐서 놀랐어. 그러면 지금 뭐 수식해주고 있어요? 감정의 이유를 나타내주고 있으므로 부사적 용법이다라는 걸 찾아보자라는 거야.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하나씩 한번 찾아볼게요. He is not a man to lead others. 그는 남자가 아닙니다. 문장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자, 그럼 완전한지 아닌지는 뒤에 지워보면 돼. 요거 지워도 말 돼, 안 돼? 말 되지? 그러면 얘는 형용사나 부사 중 하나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자, 남자가 이끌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옆에다 적어보자. 형용사적 용법이다.
형용사적 용법. 수연이 알고 있어요? 네. 자, 그 다음에 they want to be famous artist라고 말하고 있는데, 자, 그들은 원하고 있어요. 뭐 하기를? 유명한 예술가가 되기를. 자, 얘는 무슨 용법인 것 같아요, 윤성아? 쌤이 아까 어떻게 해석했지? 되기를이라고 해석했어요. 도훈아, 그러면 을를에게 하면은 무슨 문장 성분이야? 수연, 무슨 문장 성분이야? 을를에게.
목적.
목적어예요. 목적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뭐다? 명사다. 그래서 명사적 용법이다 적어볼게요. 자, 3번. I have some time to read books after class. 나는 시간이 조금 있어요. 뭐 할 시간? 수업이 끝나고 책을 읽을 시간이 있습니다. 읽을. 읽을 시간. 무슨 용법인 것 같아요, 윤성이?
명사요.
명사 같아? 자, 지금 앞에 있는 time을 꾸며주고 있어요. 그래서 좋아요. 잘했어요. 그렇지만 답은 형용사 용법이었습니다. 자, I was pleased to hear the news라고 돼 있어. 나는 기분이 좋았어요. 그 뉴스를 들어서. 자, 도훈아, 4번은 무슨 용법인 것 같습니까? 네, 부사 잘했습니다. 부사 용법이야. I thought it impossible. 나는 불가능하다라고 여겨졌어요. to부정사하는 것을. 얘는 좀 어려웠다. 이거 무슨 용법이지, 수연아?
형용.
형용사. 앞에 형용사 있는데, 자, 요건 뭐냐면 가목적어, 진목적어예요. 자, 목적어가 됐으므로 무슨 용법이다? 명사용법이다. 다 적어주세요. 자, 잘 모르겠으면 2번 같은 문제는 직접 해석해서 문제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어요? 자, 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3번. 다음 중 짝지어진 두 문장의 의미가 서로 다른 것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쌤이 so that 구문, too to 구문, enough to부정사 구문은 암기하라고 했는데 혹시 암기한 사람? 복습 안 합니까? 방학 때 어떻게 보내려고? 응? 자, 그럼 다시 해보자.
형용사 부사 enough to 부정사는 뭐로 바꿀 수 있다라고 했었지? 윤성이가 대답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쌤이. 형용사 부사 enough to 부정사는 뭐로 바꿀 수 있습니까? 윤성이가 대답했는데?
저 그런 거 안 적었는데.
너 대답했는데? 윤성이 대답에 쌤이 더 보충 설명해줬는데. 아는 걸 얘기해 보세요.
Enough to요?
어. 그럼 수연이 얘기해 볼래?
So that.
So that 그 다음에 뭐가 돼?
To.
Can이요.
네, so that can. 자, 반드시 옆에 적어 놓으세요. So 형용사 부사 that 주어 can으로 바꿀 수 있다. 오케이. 근데 윤성이가 so that이라고 대답했어. 쌤이 too to로 물어봤지.
아.
자, too 형용사 부사 to 부정사는 뭐로 바꿀 수 있겠어요? 그러면 so 형용사 부사 that 주어 can't로 바꿀 것이다. 쌤 그런 것도 다 기억해. 외우셔야 돼요. 알겠지? 자, 그러면은 I'm so tired that I can't stand any longer. 나는 너무 피곤해서 더 이상 서 있을 수가 없다. 자, can't 나왔네요. 얘 뭐로 바꿀 수 있다? Too to로 바꿀 수 있다. 그럼 얘 맞았어, 틀렸어?
맞았어.
맞았어요. 땡. 자, the ice is strong enough to hold your weight. <clears throat> 자, 그 얼음은 충분히 단단합니다. 뭐 할 만큼? 너의 무게를 지탱할 만큼. 자, 그러면 enough to는 뭐로 바꿀 수 있다? can으로 바꿀 수 있다라고 했지. 그럼 얘는 맞았어요? 틀렸어요?
틀렸어.
틀렸어요. 2번이 정답. 자, 3번 똑같이 The box is too heavy for you to lift라고 돼 있는데, 자, for you 나왔어. 이거 봐봐. 여기 잘 봐. 자, for you는 왜 나왔을까 이거?
저요?
왜 나왔을까 이거 for you?
For you.
방금 배우고 온 건데.
To to.
Too to 구문인데 for you가 왜 나왔지?
Too to 구문인데 for you가 왜 나왔을까요?
일반적인 상황.
그래. 뭐에 대한 일반적인 상황이야?
박스를 드는 거.
맞아. <laughs> 윤성이가 뭐 말하고 싶은 건지 알겠는데 그 문법의 이름을 얘기하면 되는 건데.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메모 잘했잖아. 일반적인 상황. For.
네.
그럼 얘 아까 무슨 문법이었어?
의미상주어요?
그래, 의미상의 주어야.
아.
의미상의 주어야. 도훈이 알겠습니까? 여기다 밑에 적어보세요. 의미상의 주어. 자, too to니까 뒤에 can't로 가져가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자, 여기 의미상의 주어가 들어간 이유는 뭐냐면 so that 구문에서 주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주어가 달라서입니다. 알겠지? 기억해 주시고. 아, that ladder is long enough to reach the roof 라고 돼 있어. 자, 그 ladder는 충분히 길어요. 어디까지? 천장까지 닿을 만큼. 그러면은 that ladder is so long that it can reach 라고 돼 있는데 enough이기 때문에 can으로 오는 거 맞죠? 네, 맞았습니다. 땡땡. 5번. She was too sick to go out. 너무 아파서 나갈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그치? 그러면 can't로 가져오는 거 맞았습니다. 오케이. 이해되셨습니까? 자, 주어진 문장에서 어법상 알맞지 않은 것을 찾아 바르게 고치시오. It was foolish for him to make the same mistake again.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디가 틀렸을까요? 자, 일단 물어볼게. 도훈아, for him 왜 나왔어? 쌤 지금 열심히 세뇌하고 있는 거예요. For him 왜 나왔어? 의미상의 주어 잘했어요. 의미상의 주어야. 의미상의 주어 맞지? 근데 의미상의 주어는 쌤이 뭐로 판단하면 된다고 했었죠? 형용사로 판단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자, foolish. 어리석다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거야? 아니면 성격을 나타내고 있는 거야?
성격.
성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for가 아니라 of를 쓰면 된다. 이해됐나요? 네. 자, 5번. The snow made it difficult to drive at night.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The snow made it difficult to drive at night. 자, 이거 뭐가 틀렸게요? 자, 요거는 여기다 5번에 적어보자. 가목적어.
진목적어. 자, 가주어 진주어뿐만이 아니라 가목적어 진목적어도 시험에 나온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중3 때 이제 내신 시험에 볼 거예요. 내신 시험 하면 기억나겠어? 자신 있어? 윤성이 어때요?
딱히.
딱히 자신이 없어? 아니면 딱히 안 어려울 것 같아?
보통.
보통. 동훈이 기억할 수 있겠어요? 내신 하면? 기억할 수 있도록 쌤이 세뇌시킬 거야. 알겠지? 자, 가목적어, 진목적어는 목적어가 길어가지고, 봐봐. 목적어 세 단어나 되거든요. 목적어 길어서 뒤로 뺀 거야. 알겠지? 네, 가목적어, 진목적어는 보통 뭐로 가져온다라고 어법책에 나와 있었을까? 여러분들이 센스를 발휘하면 우리 지금 뭐 리뷰하고 있는 거야? to부정사하고 있지? 그럼 가목적어, 진목적어도 to부정사로 가져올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여기 뭐가 틀렸어? 없는 것이 아니라 to drive로 바꿔줘야 된다라는 거지. drive를 to 부정사로 바꿔서 진목적어 처리하겠다라는 거예요. 돈 이해됐습니까? 윤성이도 이해됐어요? 이해해야 쌤 넘어갈 거야. 자, 그 다음. 자, the room is so big that it can hold 300 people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 so that can 나왔어요. So that can 나왔어. 뭐로 바꿀 수 있다?
Enough.
Enough to 부정사로 바꿀 수 있다. 그럼 too to 나온 거 다 지우면 되지. 맞아요? 자, 근데 enough to 부정사는 어순에 주의하라고 했는데, 자, 도훈아, 형용사가 먼저 나와요? enough가 먼저 나와요? 형용사가 먼저 나와요. 잘 알고 있어, 맞지? 너도 맞췄죠? 응, 잘했어요. 그럼 형용사가 먼저 나올 거야? enough가 먼저 나올 거야?
형용사.
형용사가 먼저 나올 것이다. 알겠죠? 자, 어느 정도 세뇌되고 있습니까, 여러분? 기억할 수 있겠어? 자, 기억이 안 나면 반복하면 돼요. 알겠어? 어법은 무서운 거 아니에요. 수현이 수학 잘해요? 쌤도 수학 못했거든. 언어만 잘 발달하면 돼요. 사는 데 있어서. 물론 여러분이 대학 가려면 수학 잘해야 되긴 하지만 뭐 수학 못했다고 쌤 뭐 지금 굶어 죽었나? 아니죠. 밥 벌어먹고 살고 있습니다. 쌤이 얼마나 수학을 못했냐면 초등학교 5학년 때 그 수학 익힘 책에서 그 3.14를 구하라고 했는데 24명 중에 쌤만 못 구했어. 그리고 그 쌤 수능 시절에 주관식은 답이 다 이거였거든. 이거 세 개 중에 하나였어. 근데 쌤이 문제를 풀면 막 이런 식으로 나와. 절대로 이렇게 떨어지는 숫자가 안 나왔어요, 쌤. 얼마나 수학을 못했으면. 그래도 괜찮다 이거요. 근데 어법은 잘 했습니다. 왜? 계속 봤으니까. 알겠어? 영어는 계속 하시면 됩니다. 자신감을 가지시길 바랄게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여기서 문제가 뭐였죠? 어법상 알맞지 않은 것을 골라보라. 자, it is not easy. Learn Russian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뭐가 틀렸을까요?
Two.
to가 있어야 된다. 왜? 이미 여기 잘 봐. 동사가 있으니까 또 동사가 나오면 안 된다. 오케이? 그래서 얘를 준동사인 to부정사로 바꿔줄 것이다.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었는데 A번이 틀렸습니다. A 들어간 것만 찾아서 지우시면 되겠다. 오케이? 자, 다음 B번. They seem to be scared of dogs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B번은 맞았어요? 틀렸어요? 이윤선.
맞았어요.
맞았어요. 잘했습니다. 자, I helped Sujin finding her cell phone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도훈아, C번 맞았습니까? 틀렸습니까? 왜 틀렸어요? 왜 틀린지 모르겠어요. 자, 여기 적어보자. help는 준사역동사. help는 준사역동사. 그래서 오형식 목적격 보어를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로 가져와야 된다 라는 거예요. 분사인 finding으로 가져오시면 안 됩니다. 알겠어? 여러분들이 영어 무슨 만화를 어렸을 때 봤을 때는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한국어법에서는 인정하지 않는다. 왜 남의 나라 얘기하면서 한국어법이 있냐 하겠지만 입시 영어에서는 인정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알겠음? 그럼 얘 틀렸네요. AC 들어간 거 살려주시면 3번도 지워진다. 자, 그럼 D랑 뭐요? D랑 F만 구별하면 되겠네. 맞지? 문제가 이렇게 쉬워지는 거야. 그럼 E는 그냥 맞았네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E 맞았는지 볼까? 자, of you 왜 나왔습니까, 조수연?
성격.
성격, 의미상의 주어를 성격 나타내고 있어서 맞았지? 네. 자, 그럼 D번 보자. It was difficult to answer the quiz 라고 말하고 있는데 맞았습니까? 틀렸습니까?
맞았어.
가주어, 진주어로 딱 맞았네요. 땡. F번 한번 볼게. I saw the fire to come 이렇게 말하고 있어. 자, see 같은 동사를 뭐라고 할까?
지각.
네, 지각동사. 지각동사 쌤이 책에 나온 거 외우라고 했습니다. 목적격 보어 뭐가 나올 수 있다라고 배웠을까 우리? 이거 중2 기말고사 때 배운 건데. 목적격 보어 뭐뭐 나오죠?
지각 동사고
어. 목적격 보어. 뭐뭐가 있어?
지각 동사고.
자, 도훈이 그림 그리지 마시고. 지각동사 목적격 보어 뭐 있습니까? 구도훈. 수연.
동사.
동사원형. 자, 밑에다가 메모해 볼게요. 지각동사는 목적격 보어 3개를 갖는데요. 동사원형 그리고 현재분사 그 다음에 PP를 가질 수 있는데 동사원형과 현재분사 같은 경우에는 능동일 때 쓸 거고 PP는 수동일 때 쓸 것이다. 자, 지각동사 목적격 보어 몇 개라고요?
세 개.
3개. 능동일 때는 뭐 쓴다고요? R과 ing. 그리고 수동일 땐 뭐 쓴다? PP. 알겠음? 윤석이 적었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daily는 마무리가 되었고요. 잠깐 쉬었다가 교재 들어가겠습니다.